저기 두 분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저희는 집에 갑니다.
아, 집에 가고 있어요?
완전 아줌마, 아줌마, 재밌겠다.
아, 이제 우리 저기 대전 오월드 가는 거지?
네. 하겠습니다. 너, 너희 돈 다, 너희 돈 다. 네, 좋아요. 네, 왜? 둘 다 치아모드 있다죠? 네, 왔어요.
너무, 너무 멀잖아.
놀든다.
어, 오른쪽에다.
너희 돈 안.
아, 밤에 보면 이쁘겠다. 나온, 시온아. 안녕. 무서워?
어, 풍선이네. 아기 상어 풍.
보호자분들은 주변 자녀분이 난간에 기대고 있는지 난간 사이로 얼굴을 내밀고 있는지 확인 부탁드릴게요.
우와.
<laughs> 나온아, 무서워요?
우와. 우와.
아빠 손 괜찮아.
재밌다. 나는 재밌지. 음.
나온이 잘 타고 있을까?
안녕.
안녕. 우리 먼저 갈게요.
나온아!
안녕.
부르지 마요. 뒤 못 봐요.
나온이 무서워?
위험해요. 우와.
자.
어?
아, 다음에 또 오자. 아빠 조심, 아빠 조심. 이건 엄마.
<laughs>
자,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발, 옳지. 옳지. 잘했다.
나온이 재밌었어요.
아, 겁나 재밌었어. 그.
엄마 어디 갔을까?
있나?
동선 있나 가볼까?
어, 나온이 풍선 있나?
어? 나온이 아빠에게 선글라스 줄까?
이게
어.
응.
어, 야, 나온아 딱 네 거다.
엄마, 여기 악몽이 있는데.
여기
우와.
갖고 들어가도 되지 않나? 안 되나?
나온아, 이거 부채는 어때?
아니.
아니야? 그러면.
시원하긴 하네. 우리 엄마 오늘 고생 많아요.
아,
내 좋아한다, 치킨밥.
알았어.
엄마 새도.
그래서
엄마 손.
진짜 언니랑 엄마랑 오면 이제 뭐 하러 갈까?
이것도 해야
가요.
비행기 타러 갈까요? 좋아요.
줄, 어, 비었는데 왜?
뭐 이제 같이 타야 되거나 뭐 이러면은.
아,
아빠, 엄마, 엄마, 아빠 뱃속에 묻어 있어요.
어?
아빠 뱃속에 묻어 있어요.
아빠 <laughs> 뱃속에는 오장육부가 들어있어요.
보단 뱃속?
오장육부요.
묻어주고.
오장육부.
오래야, 뭐?
네, 오장육부가 들어있어요. 아빠 뱃속에는. 엄마 뱃속에서는 언니랑 나온이가 나왔죠?
네. 아니, 묻어 안 탔네.
어, 우리 떨어져 있네.
우리 안 해도
나온이 엄마 앞에, 앞에 앉는 게 어때?
여기 탈까?
좋아.
그래, 이거 땡기지, 나온이가.
엄마, 우리 같이 가.
안녕. 안녕.
나온아, 내려간다.
나온아!
음.
엄마가 잡아줘. 안녕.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온아, 안 돼.
또.
어우, 나온이, 돈, 어우, 잘했어.
응.
자,
무서워가지고?
그게 아니라 나온이가 옆으로 빠질 것 같아.
엄마. 엄마. 엄마.
가, 어디로 가, 이제?
나, 나 우주 재밌는데? 아니, 어, 진짜 엄마.
엄마 지금 내려올 거야. 어, 엄마 돈 좀 주세요. 넘어가야.
엄마.
엄마 돈 바꿔갖고 올게.
엄마.
옆에 있어, 바로 옆에.
이때 돈도.
돈 바꿔올게.
아, 고마워. 돈, 돈 줘다 고마워.
아, 알았어. 금방 올게.
응. 자주 빨리 오야 돼.
알았어.
아, 지조.
연우야, 돈 바꿔야 돼, 있어요?
아. 아, 자. 어, 집 묻는데
저기 두 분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저희는 집에 갑니다.
아, 집에 가고 있어요?
네.
시장 보셨나요?
네. 아, 우리 지금 쉬러 갔어요. 저희 집에 가면 좀 더 놀다 집에 갈 거예요.
오늘 저녁은 뭐죠? 끝났다.
치.
한 번, 한 번 더 탈 거야?
너 내려. 어, 다 탈 거야.
그럼 비행기 한번 봐주세요.
좋아요. 미안아. 여보, 찾아서 와야지. 나 가지도 안 돼.
<laughs> 쟤네.
다, 안 돼부터 말도 안 되고, 아빠도 안 돼부터 말고, 어이 봐. 아빠, 이제 출발해요.
예.
아,
현금이 없어 그러면 좀 보내드릴 테니까 현금 있으면.
가와주라.
아, 그냥 드릴게요. 안 주셔도 돼요.
천 원짜리.
어, 나 가방에 있어. 지갑에. 네, 아, 안 주셔도 돼요. 아, 괜찮아요.
안 주셔, 안 주셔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아니, 아니에요.
예, 예, 괜찮아요.
그냥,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우리 여보.
아, 어, 정말 죄송해요.
아, 예.
죄송해요. 아니에요.
어?
아, 이게 더 비싸.
다 됐어.
기차? 우리 기차 타러 가자.
나
시온아, 기차 타러 갈까?
어, 신발.
언니, 언니 이거 봐야. 봐봐, 나 더 봐봐. 집에 갔다 갈 거야? 응, 아이스크림. 아, 우리 집으로 들어가자요. 야, 니가 아빠. 엄마? 그런데 오늘 야, 날씨 좋아 보이네. 응, 아침이네. 우리
여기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요.
가자, 우리 놀이공원 가자, 여보.
기차 타러 가자.
와, 기타? 의사는 물, 물. 여보다 운다 할 때. 이거 애기 줘야도. 애기 조이 누나. 애기 누나 딸 때는 안 돼, 안 돼.
아빠가 들을까?
이렇게, 아, 이거 타야 돼. 이거 타. 여지, 여지. 아기도, 애기도.
어?
네. 여보 다 간지도 출발하세요. 여보 말 닫아. 그래, 일주일.
아, 엄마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 기타다.
가자, 기차.
기타 너무 많잖아. 찌찌찌찌찌찌 빵.
아빠는 사진 찍어줄 테니까 택시 타.
아빠, 아빠, 안녕. 요, 여자, 아우, 열. 이제 너는
네, 가자.
우와, 우와.
맨 뒤에 타자, 맨 뒤에.
왠지 엄마 언제부터 어떻게 하는 거야? 응. 내 치치 뽀뽀 땅. 치치 뽀뽀 양.
언니.
아. 우와, 치치 뽀뽀 땅.
우와! 우와!
너무 재밌다.
아, 엄청 재밌다. 빨리 간다.
재밌다. 에이, 아까 이렇게 왔는데 진짜 시원해. 진짜 시원해.
시원해.
샤, 가, 샤, 샤, 샤크. 아빠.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지?
언니 잡아야 돼. 언니 앞에 안녕. 아, 엄마? 엄마 아빠 안녕.
너무 재밌다. 맞다, 맞다, 사전번, 맞다, 네. 완전 재밌다. 사전번, 아유, 맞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모여서 사전번. 저는 얘들아, 알로 불러요. 맞다, 사전번, 아연 받다. 재밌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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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하세요.
만세.
시온아, 맨 앞으로 가. 어, 시온이 그쪽? 나은이는 이쪽. 나은아, 여기, 여기.
안 돼.
어.
왜? 안 돼요, 안 돼.
어, 근데 우리는 안전벨트 안 하고 안전바로 할 거야. 와. 아, 뜨겁다.
와, 재밌다.
어, 이제 내릴 거야. 계단이라 아빠가 손 잡아야 돼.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집에 이제 그만 갈게요. 오월도 안녕. 안녕. 즐거웠어.